당신의 최고의 골프 동반자 보이스캐디입니다. 긴 코스에서 거리 측정이 막막하셨나요? 충전 문제로 고민하셨나요? 보이스캐디 레이저 핏은 충전식으로 편리하게 사용 가능하며 휴대성이 뛰어나고 정확성도 탁월합니다. 골프 거리 측정의 어려움을 혁신 기술로 해결해드립니다. 긴 코스에서도 정확한 거리 측정이 가능하고 번거로운 배터리 교체 없이 간편하게 충전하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은 최신 기술을 자랑하는 보이스캐디 레이저 핏 덕분입니다. 실제 사용자들은 보이스캐디 덕분에 골프 경험이 크게 향상되었다고 합니다. 특히 충전식 모델의 편리함에 매우 만족하고 있습니다. 이제 보이스캐디와 함께 정확하고 편리한 골프 경험을 누려보세요. 정밀한 거리 측정, 흔들림 없는 자신감. 칩샷에서 실수하거나 멀리 있는 깃발까지 거리 파악이 어려우신가요? 그렇다면 이 제품을 주목하세요. 알투지 메이트 미니 레이저 골프 거리 측정기는 진동 알림으로 깃발까지의 정확한 거리를 제공합니다. 손떨림 보정 기능 덕분에 안정적인 측정이 가능해 각 샷에 자신감을 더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들은 알투지 메이트 미니의 뛰어난 거리 측정 정확성과 안정적인 손떨림 보정을 높이 평가합니다. 알투지 골프 거리 측정기로 완벽한 샷을 경험하세요. 혁신적인 경량과 편리함으로 무장한 씽크라이프를 소개합니다. 무거운 장비와 큰 기기를 들고 다니다가 불편함을 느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아이템이 작동하면서 덜덜 떨리는 불편함을 느끼셨나요? 이제 씽크라이프 미니 골프 레이저 거리 측정기로 이런 문제를 해결해보세요. 초경량 175g의 무게와 주머니에 쏙 들어가는 초소형 디자인으로 휴대성이 뛰어납니다. 게다가 손떨림 보정 기능이 있어 골프 라운딩 시 정확한 거리 측정을 보장해줍니다. 사용자들은 이동의 간편함과 손떨림 보정 기능의 정확도에 매우 만족한다고 합니다. 오늘부터 씽크라이프로 손쉬운 라운딩을 경험해보세요.